안녕하세요. 미얀마 목장 임후미 집사입니다. 743차 평신도를 위한 가정 세미나를 다녀와서 평신도 세미나를 가기 일주일 전 평세 홈스테이 단톡방이 띠리릭 울렸습니다. 단톡방에 우리 부부에게 매칭된 목자 목녀의 인사글이 긴장감을 갖게 했습니다. 헉, 가야 하는 거지. 어쩌면 신청이 되지 않기를 바랬던 마음과 다르게 신청됐다는 목사님의 문자를 받았고 기쁨 아닌 의무감으로 막연한 준비를 했습니다. 목포 주님의 교회를 검색해보니 상가에서 예배드리는 작은 교회라는 사실을 접하고 이렇게 작은 교회도 평신도 세미나를 개최하는구나 생각하고 약간의 설레이는 마음을 안고 출발했는데 목포에는 주님의 교회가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 검색해서 교회에 도착한 시간이 12시 10분. 계단을 올라 도착한 주님의 교회. 이 세미나를 위해 얼마나 기도하고 준비했는지 바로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세심하고 친절하고 빛나게 맞이하는 목자 목녀들의 손길이 너무 큰 감동이었습니다. 경기도, 울산, 포항, 부산, 전주, 광주 여러 곳에서 시간 맞춰 오신 천사님들, 평신도 세미나 참석자들을 천사님이라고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참석하신 거의 대부분이 목자 목녀로 각 지교회에서 섬기는 분들이었습니다. 환영 인사를 받으며 환영 사진을 찍고 4층 친교실로 식사를 위해 올라갔는데 진수성찬 뷔페가 기다리고 있었고 간이 세지도 않는 맛있는 음식들로 배를 채우고 다시 3층 예배실로 모여 2박 3일의 첫 번째 강의가 시작되었습니다. 평신도 세미나를 처음 주최하는 주님의 교회였기 때문에 강의를 한국가정교회 사역원 원장님이신 이경준 목사님이 직접 강의를 하시는 게 원칙이라고 하셨는데 저희에게는 그것 또한 영광이었던 것 같습니다. 70세가 훌쩍 넘는 연세에도 탁월한 유머가 섞인 간증으로 이해하기 쉽게 가정교회 세미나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가장 오래된 새교회, 생명의 삶공부, 확신의 삶공부를 통해서 가정교회에 대해서 익히 들어왔던 대로 교회의 핵심 가치는 신약교회의 회복, 성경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줄 알고 아니라고 하면 아닌 줄 알고 성경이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하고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것. 예수님은 지식 전달보다는 능력 배양을, 교실 강의보다는 현장 실습으로 제자들에게 직접 본을 보여주셨으며 인생의 목적을 섬김에 두셨는데 섬김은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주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나도 성공 못했는데 어떻게 남을 성공시키지? 순종과 섬김이 해결책이었습니다. 7번의 강의와 5번의 목자 목녀들의 간증. 내가 목녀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아니야, 나는 그릇이 안 돼서 안 돼. 당연하지. 5명의 간증은 3명의 목자, 2명의 목녀 간증이었고, 목자의 삶은 목녀의 희생과 기도, 섬김 없이는 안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아주 깊이 들게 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참 행복한 교회구나 하는 생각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들었고, 젊은 일꾼들이 많음에 부러웠고, 우리 교회도 이렇게 세워질 수 있을까 하는 도전, 잘 될 수밖에 없겠구나 싶을 정도로 빛나는 그 얼굴들이 너무 예쁘고 멋졌습니다. 올해 79세이신 정연숙 목자님의 간증은 더더욱 귀하고 감동이었습니다. 모든 직업들은 적정한 나이와 연륜이 되면 퇴직하고 넘겨줘야 하지만 목자와 목녀는 나이가 얼마가 됐든 섬김과 순종만 가능하면 하나님께서 할 수 있게 하시고, 내가 못하는 상황에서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 같이 걸어갈 수 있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늘나라 갔을 때 너 뭐하다 왔니? 하고 하는 물음에 하나님 저 섬기고 순종하며 가정교회 목녀하고 왔어요 하고 대답할 거라고. 참 귀하고 멋진 분이었습니다. 목자님은 최근 담임 목사님과 목원 한 분과 미국 휴스턴 서울교회 평신도 세미나를 다녀오셨는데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다며 기회 되면 휴스턴 서울교회 평신도 세미나에 꼭 참석해보라고 권유를 하셨습니다. 첫째 날 늦은 저녁 9시 30분 강의가 끝나고 우리 부부에게 거할 곳을 제공해 주신 목자 목녀님의 집은 전남도청에 있는 무안이었고, 집안에 들어서는데 자녀들이 나와서 인사하며 반겨주었습니다. 거할 방을 알려주시는데 안방. 환영의 프랭카드가 걸려 있었고 정갈하게 잠자리가 준비되어 있었는데 준비해준 손길 손길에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피곤했지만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하는 시간 속에 어쩜 우리 부부와 너무 많이 닮은 목자 목녀였습니다. 목자님은 목포 공생원이라는 사회복지법인재단이 있는데 거기는 고아원으로 시작했더라고요. 사회복지재단의 사무장을 맡고 계신 분이었고 목녀님은 민간 어린이집을 운영하는 원장님이셨습니다. 목자님은 문화예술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었고 신앙성장을 위해서 목사님의 권유로 신학원을 다니고 계시고 있더라고요.
목녀님은 이남 일녀 중 늦둥이 초등학교 3학년 아들을 통해서 젊은 세대들과 공감대를 가지며 목녀의 삶을 아주 야무지게 감당해 나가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처음 만나는 우리 부부를 위해서 섬겨주는 그 모습을 통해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 토요일 저녁 목장 모임 탐방 때 만난 목원들과 아이들은 너무 귀하고 예뻤습니다. 유일하게 꼬마 아이들이 있는 목장이 그 교회에서는 두 곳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라고 했습니다. 정성으로 준비해 주신 맛있는 저녁을 먹고 예배를 드리며 찬양을 하는데 아이들이 찬양하는 모습이 천사의 모습 그대로였고, 어른들이 감사와 기도 제목을 나눌 때 아이들끼리 목장 노래를 하면서 어른들과 같이 나눔을 하는 모습, 어떤 내용으로 얘기했느냐고 물으니 기록해 놓은 것을 보여주는데 너무 기특해서 준비해가지 미처 어떤 선물을, 아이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하지 못해서 지갑에 있는 5만 원권 지폐를 한 장을 주면서 제일 큰 아이에게 나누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떻게 나눌지 의논한다고 했고 그것을 헌금을 하기로 결정했다는 그 귀한 마음 또한 감동이었습니다. 코로나 전에 같이 목장으로 섬기다 분가를 했고 우여곡절 속에 주춤하고 있었던 이번 평신도 세미나를 통해서 임시적으로 같이 모였다는 내 가정의 모습이 너무 귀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순서나 내용은 지금 저희 미얀마 목장에서 하는 것과 비슷한 것인데 무슨 일이 있어도 매주 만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너무 빡센 스케줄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참석하신 분들과 얘기할 수 있는 시간과 우리의 거처를 제공해 주신 목자 목녀님과 많은 얘기를 할 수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가정교회라는 좋은 방안의 가장 기본은 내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드릴 수 있는지가 베이스에 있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일할 것을 믿고 순종하며 열매 맺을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때에 저 여기 있어요 하고 순종하는 저이고 싶습니다. 우리 벌교중앙교회도 성도님들이 모든 가족들이 많이 많이 행복한 교회, 섬김과 순종이 누구 하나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넘쳐나는 그런 교회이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